계절이 고운 옷을 갈아입고 우리 곁에 섰습니다. 경남 북쪽의 거창은 예부터 산세가 깊고 아름답기로 유명한 곳입니다. 그 한 자락에 의동마을이 있습니다. 동네는 여느 시골처럼 정겹고 소박한 모습입니다. 이 작은 마을에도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동네는 이맘때 놀라운 변신을 하는데요. 바로 노랗게 물든 은행나무입니다. 곱게 물든 은행잎은 황홀함 그 자체입니다. 이보다 더 빛나는 가을이 있을까요? 마을 입구의 오솔길은 거대한 화폭으로 변했습니다. 계절의 낭만이 가득한 풍경.
사람들은 나무 아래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남깁니다. 의동마을의 가을은 은행나무와 함께 무르익어 갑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계절은 때가 되면 저마다의 꽃을 피워냅니다. 지금이 아니면 볼 수 없기에 풍경 하나하나가 더없이 소중합니다. 단풍이 곱게 물든 이곳은 거창의 명산, 감악산입니다. 감악산이 품은 고즈넉한 암자, 바로 연수사입니다. 절은 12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천년고찰인데요. 오랜 역사만큼 사찰 곳곳에서 영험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깊은 산에 안긴 절은 풍경 또한 아름답습니다. 가을이 찾아온 연수사. 한 폭의 그림이 따로 없네요. 풍경의 백미는 바로 이 나무입니다. 일주문 옆에 은행나무 한 그루. 크기가 정말 대단한데요. 나이가 무려 600살이 넘습니다.
600년을 피고 지며 세월을 이어온 귀한 풍경입니다. 나무엔 비구니가 된 여인의 슬픈 얘기가 전해옵니다. 애절한 모정이 깃든 나무는 이제 연수사의 상징이 됐습니다. 거창에서 만난 아름다운 가을. 그 황금빛 세상에 안겨보는 건 어떨까요?